어릴 적 우리 마을 끝엔 아주 큰 느티나무가 한 그루 있었어요. 동네 사람들은 그걸 당산나무라고 불렀죠. 누가 이름을 붙였는지 아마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. 그냥 거기 늘 그렇게 있었으니까요. 그 나무는 정말 컸어요. 줄기를 한 바퀴 돌려 안아보려면 친구 셋은 붙어야 했고, 가을이면 노랗고 붉은 잎이 우수수 떨어져 그 밑에서 누가 먼저 나뭇잎 왕관을 만들까 내기를 하곤 했죠. 숨바꼭질을 하다가 숨던 그 나무 뒤엔 때로는 작은 벌레들이 기어다녔고, 때로는 비온 날 젖은 나무 껍질에서 흙냄새가 났어요. 그땐 시간이 참 느리게 흘렀어요. 방과 후면 아무 생각 없이 그 나무 밑에 앉았고, 햇살이 잎사귀 사이로 반짝일 때면 그게 마치 반짝이는 무대 조명처럼 느껴졌어요. 그 나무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. 하지만 이상하게 늘 말을 걸어주는 느낌이었죠. 오늘 어땠어? 괜찮아. 내일은 더 나을 거야. 그런 말들요. 어떡해요? 그냥 그렇게 느껴졌어요. 그런데 어느 순간 그 나무가 더 이상 내 일상에 없게 됐어요. 나는 자랐고 빠졌고 도시로 떠났죠. 해야 할 일도 사람도 많았고 무언가를 잊은 채 살아가는 데 익숙해졌어요. 그렇게 10년은 훌쩍 지나 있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퇴근길에 문득 어디선가 바람에 나뭇잎이 흩날리는 소리를 들었어요. 딱 그 순간 아무 이유도 없이 그 나무가 떠올랐어요. 그래서 그 주 주말에 기차를 탔어요. 그리고 걸었죠. 낯익은 골목, 조금 작아진 논길, 여전히 한가로운 하늘 아래를. 그리고 거기 있었어요. 그 나무는. 그 나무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어요. 다만 내가 어릴 때처럼 크고 웅장하게 느껴지진 않았어요. 내가 커졌기 때문이겠죠? 그리고 내가 너무 많은 것을 지나쳐온 탓도 있었을 거예요. 나는 조심스럽게 나무 그늘 아래 앉았어요. 책 한 권을 꺼내 펼치고 천천히 페이지를 넘기며 바람을 느꼈어요. 햇살이 잎사귀 사이로 부서질 듯 스며들고 내 마음에도 무언가 아주 천천히 녹아내리는 느낌이었어요. 그 순간 나는 깨달았어요. 살면서 무언가를 계속 쌓고 얻고 앞만 보고 달려왔지만 정작 마음은 그 나무 아래를 그리워하고 있었어요.
세상에서 가장 깊은 위로는 누군가의 말이 아니라 아무 말 없이 곁에 있어주는 것일지도 몰라요. 그날 이후로 나는 가끔 생각해요. 나도 누군가에게 그런 나무가 되어줄 수 있다면 참 좋겠다고요. 말없이 곁에 있어주는 사람, 그늘을 내어주는 사람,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그 자리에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이요.